片思いの女の子が転校してしまった。告白どころか一度も声を交わしたことさえなかったことを、春の初めは後悔していた。
최근 극장가는 일본의 다양한 작품들이 재개봉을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넷플릭스에서 화제를 몰고 온 연상호 감독의 기생수 더 그레이의 호평에 힘입어 극장에선 일본의 원작 기생수 파트 1, 2가 동시에 재개봉을 확정지었고 상영 중이며, 고마츠 나나, 사카구치 켄타로 주연의 로맨스 영화 남은 인생 10년, 아리무라 카스미, 스다 마사키 주연의 로맨스 영화 꽃다발 같은 사랑을 했다가 다시 스크린에 걸렸죠. 그리고 녹차의 맛이라는 어딘가 독특하고 오묘한 느낌의 작품 또한 2006년 개봉한 이후 또다시 메가박스 단독으로 극장 개봉을 했는데요. 혹시 정말 녹차에 관한 이야기 혹은 녹차와 관련된 가족의 이야기는 아닌가 하면서 아무런 정보 없이 극장을 찾았다가 꽤나 당혹스러운 경험을 했습니다. 녹차라는 단어가 만면에 등장하기는커녕 작품 속 그 누구도 녹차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지도 않고 심지어 작품 속 가족의 모습이 녹차가 가진 이미지와는 굉장히 반대되는 괴짜 같은 면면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작품을 다 보고 난 뒤에 든 생각은 아, 어쩌면 그래서 녹차의 맛이라고 제목을 지었을 수도 있겠다 하는 약간의 수긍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개인적으로 굉장히 인상 깊게 보고 온 작품 녹차의 맛에 관한 영상 준비해보았는데요. 작품의 결말에 관한 크고 작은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감상에 유의해주세요.
春の幸子は考えていた。一体いつになったらあの大きな自分が目の前から消えてくれるのか。誰に。
작품의 시작은 열심히 자전거를 타며 멀어지는 기차를 쫓아가는 하지메의 모습으로 시작합니다. 멀어져가는 기차에 탄 소녀를 짝사랑했던 하지메는 고백도 제대로 해보기도 전에 소녀를 떠나보내죠. 공허하고 허탈한 표정과 함께요. 그리고 가족들의 모습으로 넘어가 하지메뿐만 아니라 다른 가족 구성원들 역시 범상치 않다는 것을 보여주죠. 틈만 나면 거대한 자신이 쳐다봐서 이를 해결하고픈 여동생 사치코, 최면술사로 일하며 가끔은 가족들을 상대로도 최면을 거는 아빠 노부, 집안일을 병행하며 다시금 애니메이터 일을 시작하려는 엄마 요시코, 외적인 모습과 행동까지 범상치 않은 괴짜 할아버지 아키라와 음악을 믹싱하는 일을 하면서 전 연인의 결혼 소식을 듣게 되어 기분이 싱숭생숭해진 삼촌 아야노까지. 이 가족은 서로를 위하고 신경 쓰면서도 저마다의 고민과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자가 그 고민을 해결하는 과정을 일본 작품 특유의 느리고도 담담한 방식으로 그려내죠. 외부에서의 갈등이나 적대자를 굳이 극의 중심으로 끌어오지 않고도 이야기를 전개시키고 집중시키는 연출과 구성은 어떤 부분에서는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어느 가족 혹은 모리 주니치 감독의 리틀 포레스트와도 닮은 구석이 있습니다. 담담하고 느린 인물들의 성장, 가족 개개인의 서사가 끝끝내 모이면서 후반부의 틀에서는 중심이 되는 부분 또한 닮아있죠.
하지만 녹차의 맛이 앞선 영화들과 다른 큰 차이점은 작은 이야기들을 굉장히 확대해서 시각화하여 표현한다는 데 있습니다. 떠나가는 첫사랑을 태운 기차를 바라보는 하지메의 이마엔 기차를 관통시키고 커다란 나 자신이 쳐다봐서 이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고민하는 6살 사치코는 지금의 감쪽 같은 CG와는 또 다른 어딘가 클래식하고 의도적으로 과장된 사치코가 표현되어 있죠. 아빠가 걸었던 최면의 느낌을 설명하는 엄마 요시코의 표현은 다양한 색채와 선과 곡선이 스크린을 가득 메울 뿐만 아니라 등장하는 모든 인물들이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행동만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방식은 처음엔 꽤나 작품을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당혹감을 주지만 어느새 관객들에게 실험적이고 도전적인 쌉싸름한 맛을 남깁니다. 하와이 국제영화제에서도 수상했고 국내에서도 부천국제영화제에서 큰 사랑을 받았다니 작품을 온전히 이해하려 하기보다는 처음 맛보는 순수한 녹차의 맛처럼 있는 그대로 그 쌉싸름한 느낌을 받아들인다면 되려 작품을 맛볼 수 있다는 뜻이 되겠죠.
誰にでもある春霞のようなモヤモヤ、春野家の人々をめぐるとってもピースフルな物語。
앞서 언급했듯 이 작품의 묘미는 인물과 사물의 형태를 재구성하거나 확대를 통해 초현실적이면서도 오묘한 느낌을 표현한다는 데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에서 그쳤다면 이 작품은 단순히 실험영화 정도의 평가를 받았겠지만 그 외에 은근한 유머와 디테일, 후반부에서 갑자기 튀어나온 감동적인 메시지는 작품의 제목답게 건강하고 눈과 귀가 트이는 마법을 부립니다. 우선 인물들의 여러 모순적인 상황들을 보면 어딘가 소소한 웃음이 새어나오는데요. 차분하고 이해심 많은 엄마 요시코의 만화는 다분히 과장되어 있고 다소 호전적이며 역동적입니다. 어떤 면에선 굉장히 마이너하고 매니악한 느낌도 있죠. 타인의 꿈과 이야기를 경청하고 들여다보며 타인의 삶에 영향을 주기도 하는 최면술사인 아빠 노부는 지하철 안에서 코스튬 플레이를 하는 젊은 승객들의 민폐나 패기로움에 의도적으로 시선을 피하고 그들과 엮이길 꺼려합니다. 그들에게 벌어진 갑작스러운 여러 사건에 휘말려 하고 싶어 하지도 않고요. 바둑을 둘 땐 상대의 수를 잘 읽어 꽤나 실력이 있어 보이는 하지메는 첫사랑을 떠나보내고 새로운 짝사랑이 시작될 때 좋아하는 감정이나 표정을 전혀 숨기지 못하고 전부 드러내버립니다. 그리고 벅차오름과 설레임, 아쉬움을 전혀 감추지 못하죠. 그 밖에 발생하는 여러 아이러니들은 작품에서 은근한 유머로 승화되고 특히 이 가족들이 집 밖에서 벌어진 사건들이 본인들은 모르지만 사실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었다는 부분 또한 관객들만 느낄 수 있는 소소한 유머 포인트고요.
믹싱 엔지니어인 삼촌 아야노가 어쩔 수 없이 맡게 된 노래는 어딘가 오묘하고 또 괴짜스러운 안무에 산만 계속해서 반복하는 난해함이 있지만 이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생각나는 작품의 성격 그리고 녹차의 맛과도 닮아 있습니다. 한마디로 작품 녹차의 맛은 처음엔 조금 낯설고 호불호가 극명하게 갈릴 수 있지만 이를 그저 바라보고 그 자체로 음미하면서 관람하면 끝끝내 묘한 감동을 주는 영화라는 뜻이겠죠.
バカらしい。
작품 녹차의 맛의 후반부는 관객들에게 녹차의 맛처럼 크게 두 가지 맛을 남깁니다. 단순히 괴짜인 줄로만 알았던 할아버지가 떠나기 전 가족들의 모습을 책을 빠르게 넘기면 애니메이션처럼 보이는 움직이는 그림으로 남겨 할아버지가 추억하는 가장 예뻤을 때의 가족들의 모습을 바라보고 감동하는 가족들의 모습, 그리고 자신을 쳐다보는 커다란 사치코를 없애기 위해 나름의 이유로 철봉 뒤돌기를 꾸준히 연습하던 어느 날 갑작스럽게 성공해버리고 그곳에 커다란 해바라기가 은하계를 채우는 묘사. 철봉 뒤돌기를 아무런 준비나 예고 없이 성공한 사치코를 본 순간 저 역시 그 당혹스러움과 대견함이 감춰지지 않았는데 이에 부응해 굉장히 과장되고 판타지스러운 표현으로 사치코의 감정을 표현한 부분은 역시 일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치 이 작품이 관객들에게 우리의 영화를 재미있게 관람해줘서 그리고 음미해줘서 뿌듯하다는 표현 같았죠. 여러분들은 이 작품 녹차의 맛 어떻게 보셨나요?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번에 또 다른 리뷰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な物語。
山よ山よ山よ山よ山は生きている。山よ山よ山よ山よ。